자, 이번 시간에는 자바 실습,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자바 API, 컬렉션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 동영상에서는 이제 문제에 대해서 교수님이 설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다음 동영상에서 이 문제에 대한 답 프로그램을 이제 실제 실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인터페이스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인터페이스하고 실제 이것을 구현한 클래스에 대한 실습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요 shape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정의하고 요처럼 draw라고 하는 추상 method를 이제 정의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shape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라인 클래스하고 서클 클래스라는 것을 여러분들 정의를 한 다음에 실제 위에 정의되어 있던 draw라고 하는 추상 method에서 간단하게 실제 라인 클래스에서 정의된 draw의 구현 클래스에서 정의된 method는 그냥 직선을 그립니다. 서클 클래스에 있는 draw method에서는 그냥 원을 그립니다 라고 간단하게 출력하는 부분만 축 재정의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hape example이라는 클래스의 main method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shape 타입의 변수 정의를 하고, 그리고 이 shape 타입 변수에다가 라인 객체를 대입한 다음에 shape 인터페이스에 있는 draw method 호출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서클 객체를 대입한 다음에 또 shape 인터페이스의 draw method를 각각 호출을 해서 실제 어떻게 이 실행 결과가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실습해 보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바 API 부분은 문자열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문자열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합니다. 먼저 이제 문자열 비교를 하는 부분에는 성명 두 개를 이렇게 집어넣고 같은 문자열인지 비교하고 같은지 틀린지 결과를 출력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이제 주민번호를 문자열에다 저장하고, 그 다음에 대신 요 뒤에는 교수님이 스페이스입니다. 저장하고 앞에 생년월일만 출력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고, 그렇죠? 요 앞에 880815예요. 그 다음에 또 뒷번호 1, 2, 3, 4, 5, 6, 7만 뽑아내서 출력해보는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 또 전화번호 앞에 공백, 뒤에 공백이 있는 문자열을 저장한 다음에 앞뒤 공백을 전부 다 제거하고 한번 출력해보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문자열 연결인데, 첫 번째 문자열은 TOGTH, 두 번째는 ER를 각각 놓고 두 개를 연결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제 함수 사용하는 거 있죠? 또는 사칙연산을 가지고도 사용을 해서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바 API 중에서 이제 그 타입에 대한 변환 처리도 상당히 많이 쓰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네 가지의 어떤 변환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또 프로그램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문자열을 기본 타입 정수나 실수로 변환하는 것. 그래서 문자열 10, 그 다음에 문자열 3.14를 문자열로 변환해서 한번 출력해 보라는 내용이고요. 이제 이번엔 반대로 기본 타입, 즉 정수나 실수인 요 값을 문자열로 변환해서 출력을 한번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객체, 여기 지금 꼭 문자열로 변환해서 정수 실수 3.1.41로 변환하고 결과 출력이네요. 자, 그럼 요거 잠깐만요. 자, 이렇게 되겠네요. 이걸 문자열로 변환하고 결과 출력해라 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객체에 있는 것을 문자열로 변환하는 또 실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10과 3.14를 integer하고 double이라고 하는 객체가 저장한 다음에 다시 여기서 제공해주는 method를 이용해서 문자열로, 아, 여기서 제공해주는 함수가 아니네. 문자열에 있는 그 method죠. 이걸로 변환해서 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객체에 들어가 있는 것을 이번에는 이제 기본 타입으로 바꾸는 부분. 이것은 실제 integer하고 double에 있는 method죠. 이걸 이용해서 결과 출력을 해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collection framework. Collection framework 제일 중요한 게 ArrayList하고 HashMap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ArrayList로 가지고 처리하는 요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Student 클래스에다가 name과 age라고 하는 필드를 만들어 놓고요. getter setter를 만들어 놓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ArrayList 처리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야겠죠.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main method에서 다음과 같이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Student 클래스 타입으로 객체 두 개를 생성을 해서 setter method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값들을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객체 두 개 만들어진 것을 실제 ArrayList를 생성해서 이때 generic 타입은 Student가 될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그러면 방 두 개에 해당되는 곳에 여기 객체 1하고 객체 2를 저장을 하세요. 그러고 나서 다시 ArrayList에 저장된 객체 두 개를 출력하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HashMap에 대한 부분은 이제 하나로 하나 클래스 만들고 그 다음에 main method에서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됩니다. 먼저 HashMap을 생성을 하고 이때 generic 타입으로 선언하면서 키는 string, 값은 object로 선언하세요. 그러고 나서 실제 키와 값 쌍으로 두 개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name은 홍길동, 그 다음에 age는 20이라고 해서 쌍으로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제공해주는 keyset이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HashMap에 저장된 키와 값 두 개죠. 두 개를 각각 출력하도록 합니다. 자, 그럼 요 문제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 실습을 해보고 다 프로그램 작성이 되면 그 다음 동영상에서 교수님이 설명해주는 그 실제 답 프로그램을 설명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이 부분들을 확인하면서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다 체크를 해보기 바랍니다.